네, 이번에는 어, 전략적으로 해야만 하는 영업 관리가 되겠는데요. 어, 이번에도 역시 편안하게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어요. 자, 출발은 비교적 순조로웠다. 고객사가 바뀌고 거래 규모가 커지기는 했으나 피씨라는 제품 자체가 완제품의 형태를 띠고 있고 고객 이슈도 대부분이 가격이나 납기였기 때문에 서비스 대응만 잘 처리하면 매출 달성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였다. 그런데 이러한 생각들이 잘못된 판단이었음을 깨닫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진 않았다. 우선 고객사의 단일 피씨 구입 규모가 몇십 대에서 몇백 대 이상이 되었을 때 경쟁 환경 자체가 다름을 느꼈다. 고객의 구매 결정 기준도 까다로워졌을 뿐만 아니라 의사결정 시간도 길어져서 답답했다. 무엇보다 경쟁사들의 거센 공격이 예사롭지가 않았다. 여기에 더해 입사 후 일 년도 채 지나지 않아서 시장 내 큰 위기가 닥쳐왔다. 사실 매해 반복되는 위기였지만 국내외적으로 급격한 경영 환경의 악화와 중국산 업체의 난립으로 영업이익률이 현저히 떨어지고 언제나 캐시카우가 되어주었던 주요 고객사마저 추가 주문을 자사가 아닌 다른 경쟁사로부터 받고 있다는 정보까지 듣게 되었다. 어느새 영업 대표들은 예전만큼의 실적을 달성하지 못했으며 영업에 대한 의지도 점점 떨어져가는 것만 같았다. 김 부장은 언제부터인가 영업팀장들을 수시로 불러 원인과 대책을 강구하기 위해 애를 썼다. 하지만 돌아오는 답변은 가격과 제품 경쟁력이 경쟁사에 밀려 실적을 맞추기가 어렵다는 똑같은 변명만 계속 들어야 했다. 급기야 김 부장은 과거에 했던 것처럼 본인이 직접 나서서 영업 대표들과 함께 고객사 동행 방문을 하기에 이르렀고, 영업 대표들의 활동 관리도 예전보다 더욱 강도 높게 기준을 높일 것을 영업팀장들에게 지시했다. 결과는 어땠을까? 결과는 더 안 좋아졌고 김 팀장은 헤어나오기 힘든 깊은 수렁에 빠지게 되었다. 영업팀장들은 새로운 돌파구를 찾지 못했고 영업대표들은 김 부장이 부임한 후부터 불평과 불만을 더욱 늘어놓았다. 한마디로 영업실적의 개선은 멀어 보이기만 했다. 네, 어떻게 잘 들어보셨습니까? 어, 왜 이렇게 됐을까요? 가장 큰 원인은 우선 김 부장이 과거 소규모 영업활동에서 했던 관리와 코칭 방식을 중대형 규모의 영업활동에서도 그대로 접목시켰다는 데에 있습니다. 이것은 기업 영업활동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부분을 우리가 논의하게끔 하는데요.
결론부터 요약을 좀 드리면, 우리가 영업활동을 열심히 할 것인지 아니면 전략적으로 할 것인지의 문제로 정리가 된다고 보겠습니다. 먼저 영업활동을 열심히 한다라는 것은요, 주로 소규모 영업활동에서 영업대표들의 영업활동량을 늘리는데 포커스를 두는 것이죠. 즉, 영업활동량을 많이 늘리면 늘릴수록 매출이 증가가 되는 형태인데요. 이러한 것이 바로 소규모 영업활동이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소규모 영업활동은 주로 제품의 구성 단위가 단순하고 또 거래 규모가 비교적 작은 형태에 해당이 되는데요. 어, 대표적으로는 기업 내에서 쓰는 어, 사무용 집기라든지 어, 일회성 소모품 같은 것들을 어, 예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 반대로 어, 중대형 규모의 영업활동은 주로 제품의 구성이 솔루션화 되어 있죠. 그래서 어, 복잡하고 또 거래 규모가 큰 형태의 비즈니스가 주를 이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아이티 제품이나 소프트웨어 패키지 대형 음, 구매 형태 등이 이제 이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즉, 김 부장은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할 영업활동의 관리 포인트를 어, 과거에 이제 소규모 영업활동에서 했었던 경험을 토대로 해서 그저 열심히 하는 데에만 중점을 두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영업 생산성을 떨어뜨리는 결과를 초래했다. 이렇게 정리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중대형 거래에 있어서 고객의 니즈가 얼마나 다양한지, 또 그러한 환경 속에서 경쟁사와 차별화할 수 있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또 그에 해당하는 솔루션을 어떻게 개발하고 제안해야 할지에 대한 것들이 무엇보다 중요했음에도 불구하고 김 부장은 그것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것이죠.